자, 수업 시간에 어, 자동채우기 핸들과 스마트 태그를 사용해서 데이터를 편리하게 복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이 동영상에서는 자, 수식을 작성하고 그 수식을 자동채우기 핸들을 사용해서 복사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데이터를 입력하고자 하는 셀에 셀을 선택을 합니다. 자, Excel에서는 수식을 입력할 때, 수식을 작성할 때 먼저 이퀄을 입력하고요. 자, 그리고 지금 총점은 강무진 학생의 총점은 국어 점수와 영어 점수를 더하고, 자, 거기서 수학 점수를 더해주면 총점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참조하는 셀과 연산자, 참조하는 셀과 연산자. 자, 이런 식으로 자, 이퀄을 먼저 입력하고 참조하는 셀과 연산자, 그리고 참조하는 셀을 순차적으로 선택함으로써 자, 간단한 수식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자, 수식이 작성이 다 되었으면 자, 엔터키를 치면 자, 그 결과값을 우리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수식을 작성했다면 자, 이 수식을 자동채우기 핸들을 사용해서 한번 복사를 해보죠. 자, 앞 시간에 우리 자동채우기 핸들을 사용했을 때는 자, 자동으로 값이 일씩 증가하는 값이 채워지거나 동일한 값이 복사가 되었는데, 자, 수식을 복사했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자, 수식을 복사했을 때는 자, 여러분들 지금 자, 이 수식이 지금 여러분들 선택한 셀의 수식이 어떤 셀을 참조하는지를 갖다가 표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니까 자, 수식을 복사했을 때 자, 참조하는 셀도 각각 달라지면서 자, 각각의 학생의 총점을 자동으로 계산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여기서 자, 아직 배우지 않은 셀 참조라는 개념이 나왔는데요. 자, 셀 참조에 대해서는 추후에 수업 시간에 다시 이야기를 하고, 자, 여러분들 자동채우기 핸들을 사용해서 수식도 복사할 수 있다 라는 것만 자, 여기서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계를 구했다면 자, 이제 여러분들 평균도 수식을 사용해서 구할 수 있겠죠. 자, 수식을 작성하기 위해서는 먼저 뭐를 갖다가 입력해야 된다고 했습니까? 자, 이퀄을 입력을 해야 된다라고 했고, 자, 평균의 경우는 어떻게 계산되죠? 자, 총점에다가 지금 과목이 세 과목입니다. 자, 나누기 삼을, 자, 그래서 참조하는 셀과 연산자, 자, 그리고 몇 개 과목이냐? 세 개 과목이다. 그래서 삼으로 나누어 주게 되면 자, 우리 구하고자 하는 평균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엔터키를 치면 자, 강무진 학생의 국어, 영어, 수학 자, 중간고사 성적의 평균을 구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평균을 구했다면 자, 자동채우기 핸들을 사용해서 자, 우리가 나머지 학생들의 평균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자동채우기 핸들을 사용을 하게 되면 자, 하나의 수식을 복사함으로써 자, 수식의 경우는 참조하는 셀도 각각 달라진다. 자, 참조하는 셀도 달라지면서 자, 모든 학생의 자, 총점과 평균을 편리하게 계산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